오늘은 SM에 은행 일이 있어서 좀 들렀습니다. 은행 안에 사람이 꽉 차면 이렇게 밖에다가 의자 놓고 손님들 기다리게 합니다. 비디오가 필리핀 1등 은행이고 또 항상 사람이 많은 데라서 매번 올 때마다 이렇습니다. 중요한 볼일이 있고 좀 바쁠 때는 보통 은행 개장하기 전에 좀 더 일찍 와서 줄 길게 서기 전에 오면 금방 일 끝내고 갈 수 있습니다. 필리핀 살다 보면 이 은행이 참 불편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손님이 왕이 아니고 그냥 은행이 왕인 것 같아요. 여기는 통장 개설 등 기본적인 은행 업무 하는데도 상당히 까다롭고, 은행이 아무리 손님이 많이 기다려도 창구에 앉은 필리핀 직원들은 농담 따먹기도 하면서 느긋하게 그지 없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손님이 조금만 밀린다 싶으면 매니저라도 와서 미안하다 얘기라도 해주고 또 커피라도 한 잔 주고 다른 여유 직원 불러가지고 손님 접대하는 창구를 더 오픈한다든가 해서 빨리빨리 하려고 노력하죠. 이 필리핀 은행에서의 기다리는 거, 이거 많은 외국인들의 필리핀에 살 때의 불만 사항 중에 항상 나오는 말입니다.
And let's welcome model number 8. Reyes.
지금 저기 사회 보는 언니도 사실 남자죠.
So wala si 1091, wala. Bunot tayo ulit.
필리핀에서는 bakla라고 부르는데 필리핀에서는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bakla가 많습니다.
Ayan, it's 9. Ayun. 972. Congratulations po.
지금 경품 추첨 중인데요. 이 필리핀 사람들은 이 경품 추첨하는 거 여기 raffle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좋아합니다.
Isa pa. And isa pa. The lucky number is 916.
크리스마스나 생일 파티 같은 거, 또 이렇게 행사 같은 거 할 때, 또 테레비 같은 데서 봐도 이 raffle 행사 같은 거 정말 많이 합니다.
0916.
번호표 나눠주고 그 번호에 맞는 거 뽑아서 걸린 사람한테 선물 주는 거죠. 재밌습니다.
은행 갔다가 잠깐 일 보고 이제 슈퍼에 잠깐 들러서 뭐 살 거 있나 보고 하려고 나왔습니다. 이 바나나가 지금 이거 한 탱이에, 한 뭉탱이에 지금 130페소네요. 요새 참 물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싼 게 없습니다. 찾아봐도. 요거 여기에 200페소입니다. 200페소. 많이 올랐습니다. 바나나는 참 몸에 좋은 겁니다. 이게. 많이 드십시오, 바나나는. 요새 한국 김치가 얼마나 하나, 서울 김치라고 있는데 400g짜리가 150페소네요. 지금 190g짜리가 75페소. 이게 필리핀 국민빵입니다. 싼데 의외로 맛있어요. 필리핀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빵이에요. 이거 유통기간만 꼭 보고 사시면 됩니다. 어쩔 땐 유통기간이 짧게 남은 게 있는데, 유통기간이 짧게 남은 걸 사시면 약간 푸석할 때가 있어요, 빵이. 필리핀 살면서 느낀 게 있다 한 가지가, 참 맛있는 스테이크 찾기가 힘들어요. 이 수입 스테이크만 모아놓은 건데 이건 너무 비싸요. 가끔 가다가 또 이상하게 또 질긴 것도 걸리기도 하고. 그나마 지금 제일 맛있는 스테이크가 저 SNR에 파는 스테이크인데, 아유, 거기도 가격도 말도 못하게 비싸죠. 가끔씩 사서 먹긴 하는데 왜 필리핀산 소고기는 맛이 없는 걸까요? 질기고. 콜라도 3병 사고요. 저는 술을 못 먹습니다. 대학교 때는 논다고 그냥 억지로 마시고 그랬었는데, 젊었을 때는. 근데 술이 잘 안 받아요, 몸이. 조금만 술을 마셔도 뭐 몸이 벌게지고 얼굴도 벌게지고 뭐 그렇게 뭐 맛있다는 것도 못 느끼겠고. 콘프레이크 종류도 참 많죠, 필리핀에도. 근데 제가 아무리 이걸 맛있다고 해서 찾아 먹어봐도 우리나라의 아몬드 플레이크보다 맛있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이 로투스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오래전부터 먹어왔는데 커피에다가 무조건 찍어 먹어야 됩니다. 이거는 맛있습니다. 여기에 뭐 한국 과자가 많은데 해태 상표가 이래 다 영어로 이렇게 된 과자가 많아요. 한국에서 생산된 거는 맞는데 이렇게 수출용으로. 저는 SM 슈퍼에 있는 한국 음식 코너인데요. 뭐 라면도 있고 뭐 종류가 많은 건 아닌데 가격은 여기 지금 신라면 한 개가 55페소네요. 신라면은 51페소, 컵라면은 67페소, 큰 거, 작은 거는 37페소. 징글에 우유도 팔고 54페소네요. 소주도 파네요. 소주 좋은데 소주는 109페소. 필리핀 사람들 우리나라 쌈장 좋아합니다. 고추장, 쌈장, 된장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쌈장을 최고로 좋아하고. 베트남 말 같은데 이거는? 베트남 수출용으로 만든 게 왜 여기 들어와 있지? 계산하려고 기다리는데 이렇게 초콜릿 같은 거 있으면 이상하게 사고 싶어져요. 막 칫솔도 사고 싶어지고. 아, 이제 계산하고 나가야겠습니다.